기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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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기묘한 엉덩이였어. 안녕? 나는야 에임 안 좋은 리퍼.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하하, 위도우 엉덩이는 참 좋은 사냥감이다.
멋진데?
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에이, 야, 남자의 본능적인, 아? 남자의 본능적으로 어 보고 싶은 어 그거야. 어? 아니 그거 너무 표지가 기묘했다고 좀. 그건 이해해줘.
죽음을 맞이해라.
자, 또 위덩이를 사냥하러 가보실까? 게살 버거, 게살, 게살 피자, 어? 치. 결계인가? 치. 어.
안녕하세요.
하하, 뺏어먹었다. 킬. 이것은 리퍼의 킬 뺏어먹기. 리퍼 은능 킬 뺏어먹기를 사용했다.
冻住，不许走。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날 묻어둘 순 없다.
안녕, 친구들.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아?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아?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송 선생님.
자, 어디까지 했더라?
안녕. 메이커는 참교육이 답이죠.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어? 자살하려 달려오는
不许走。
자살하러 달려오는 트레이서였던가.
최고의 플레이.
쿠쿠쿠쿠쿠. 어디 칭찬카드에 내가 나오나 보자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칭찬카드에 과연 내가 없네.